자, 이제 정복하러 갑시다. 처음에는 이렇게.
After that, I could use a massage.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횡단 파괴한 거죠? 이제 집에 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할 거니? 타는구나. 제 동료 알아서 잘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렇게 가야지. 난리가 났네요. 가야 돼. 전진, 전진, 전진. 다 왔어요. 여기죠? 네가 도망쳐도 상관없어. 왜냐면 나 여기 들어갈 거거든. 짠. 여기까지 왔어.
I don't need anyone else to kill you.
다시 들어가면 돼요.
Stop before someone gets hurt. Ashamed to leave unarmed.
전화다.
The Saints would be ratings gold for fuzz. Stir up trouble for the cops at our filming location and we'll cut you a slice of the profit.
그래, 소동만 일으켜주면 된다는 거지? 탄약 타고요. 네, 권총을 썼군요. 얘들아, 가자.
Shit, I'm gonna be late for dinner.
차. 얘네 차 연기가 나네요. 바로 앞이야. 어딘데? 그래도 타자. 넌 알아서 걸어와. 여기인 것 같죠?
Couldn't last any longer than that.
웨이브 5개 온다.
You're learning good.
뒤에서 오죠?
확실히 친구들이 있으니까 금방금방 끝나네요. 여기서 온다. <laughs> 얘 못 빠져나오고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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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몇 대가 오는 거지?
Good girls kick ass.
여기 있는데 얘네가 지금 못 오는 거예요. 엔젤 떠난다고 하네. 엔젤 떠나면 어떡해. 나 혼자 못 써. 다 떠났어.
Your shipwreck could have seen that.
완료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After that, I could use a massage.
남은 저거 소탕하라고? 아, 지워놨다. 와, 우리 팀이야, 우리 팀. 바로 옆이기 때문에 여기 가서 악명을 없애줘야죠. 다행이다. 바로 옆이야. 경찰 여기 쫓아오는구나. 들어가주면 되죠? 짠!
I'm not getting caught here.
됐다. 4,000원. <laughs> 탄환을 좀 더 사줄게요. 임무 하나 할 때마다 탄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 이거. 천안 무적이에요, 진짜. 이거 이름이 뭐라고? 어나이, 얼레이터, 얼레이터.
거리가 금세 깨끗해졌네요. 자동차가 완전, 에이구 불쌍해라. 미안해요. 이렇게 다니면 돈을 줄 수 있구나. 자동차 괜찮은, 저 세인츠 차인데? 근데 별로 운전하진 않은, 운전하, 그거 봐. 뒷바퀴가 나갔어. <laughs> 안녕. 이 아저씨 또 발 한쪽이, 다리 한짝이 아스팔트에 박혀있어. <laughs> 이것도 우리 편이네요.
I'm up for whatever.
I'm ready.
이렇게 Z키를 누르면 저를 따라다녀요.
What's the holdup?
같이 다니자. 한 명은 더 못하나요? 4명 탈 수 있는 것 같은데? 안 타네요. 현금 들어왔다. 이 15,000원, 아, 이거 또 애매한데? 아, 된다, 된다, 된다. 그러면 할 수 있어요. 아니, 또 더 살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You should have your license revoked!
What's the holdup?
총알, 총알, 총알. 아주 조금이지만 이게 어디예요?
Wow, that was awesome.
중간중간 10,000원씩 들어오는 게 진짜 큰 보탬이 되죠. 이제 또 어디로 갈까? 이런 상점을 사면 참 좋을 텐데. 제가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정신이 팔려서 건물을 많이 못 샀죠? 좀 비싼 건물 위주로 사줘야 되는데 말이죠. 와, 이거 이쁘다. 아, 근데 얼굴은 좀 안 이쁘게 생겼네? 입을 너무 크게 그렸어요.
Technically legal? 뭐라는 거지? <laughs> 이게 난이도가 어려움이었죠. 그래서 내가 안 한 거 맞지? 전화가 왔으면 좋겠는데 세인츠 본부 쪽으로는 너무 먼 것 같고요.
That person
옷이 뭐 있나 다시 한번 가서
must be out of their mind.
옷을 저렴한 걸 구입해 보아야겠어요. 제가 한 1,000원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너희들도 쇼핑 좀 하렴. 나처럼.
Excuse me.
팬더곰 귀엽다. 이 게임에서는 팬더곰을 죽이지 말라 그러죠. 겐키 교수 임무에서 팬더가 그려진 표지판을 쏘면은 이렇게 어드밴티지가 아닌 감점을 주는 그런 게임입니다. 게임 만드시는 분들이 팬더곰을 좋아하나 봐요. 어디를 바꿔줄까? 피어싱? 머리, 모자. 이렇게 세인츠 표시가 있는 것들은 명성을 하나도 안 올려주고요. 아예 이 앞에, 이름 앞에 없는 것들이 명성을 높여줘요. 이거 뭐야? 해골리트? 잠깐만. 뒤돌려. <laughs> 얼굴이 이쁘니까 다 잘 어울리네요. 데커 헤드셋. 데커 거. 내가 왜 데커 거를 해야 돼? 이 무늬, 데커 무늬가 해골 무늬였구나. 안테나. <laughs> 애시드 모자. 은하 헬멧. 이거는 진짜 미모를 깎아먹는 헬멧이다. 너무하다. 의외로 살 게 없네요. 네트워크 <laughs> 선글라스. 이거 꼭 누가 생각나는데? 에반게리온. <laughs> 피어싱. 얼굴 피어싱? 헉! 이건 또 처음 보네. 아, 진짜 안 이쁘다. 온통 피어싱이래. 귀에 피어싱 하는 거 없나요? 오, 세상에, 소도 아니고.
귀걸이, 겐키 귀걸이, 히피족 귀걸이. 히피족 귀걸이 귀염귀염하네. 역 같은 인생 귀걸이. 피를 봐야 해 귀걸이. 이거 괜찮다. 근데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안 어울리긴 한데 이거 면도칼이구나. 면도칼인 것 같죠? 프레피 보석 장식. 다이아몬드랑 이거랑 별반 다를 바는 없네요. 꼴통 파괴자 귀걸이. 겐키 아가씨 귀걸이 아니면 이거. 이걸로 할까요? 겐키. 아, 나 겐키 싫어. 이걸로 할래. <laughs> 무슨 색깔로 할까? 빨간색, 검은색? 검은색 좀 진한 색도 괜찮네요. 진보라 빨강. 뿔하고 좀 매치를 시켜서 색깔을 비슷한 걸로 골랐어요. 괜찮네요. 옷장에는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코디. 코디 보기. 아, 이 복장이 여기서 나온 건가? 아닌가? 공주, 은하공주, 기사. 좀 변신을 꾀하고 싶긴 한데, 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우와! 이런 거 너무 웃기다. 사무라이 싫고요. 근데 이런 건 명성을 높여주는 게 아니구나. 가방, 브래지어, 가방, 기본 낙하산, 우주복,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나가죠? 전화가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요. 너희들도 쇼핑했니?
Bet you can't do that again. You can't keep
다음 미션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아요.
나이트 블레이드의 귀환. 모든 다운로드 중지. 초연리 홍보. 기괴한 과학. 나이트 블레이드의 귀환. 이걸로 하죠. 멀다.
You miss me for real.
Pierce, you worked out a way to hurt Stag yet?
Yeah, Viola's on her way to meet me now.
Viola?
We need her, talents.
도착하면 한 20분, 플레이 시간 총 20분 되겠네요.
What are you planning?
Swing by. I'll fill you in.
미안. 다리를 건너야 되는군요. 안 건너네? 건넌다. 이 캐릭터는, 아니, 이 게임은 물에 빠져도 죽지를 않더라고요. 그냥 육지로 가시겠습니까? 하고 선택사항만 나오고 죽지는 않아요. 헤엄도 잘 치고. 이제 레벨 19가 되었기 때문에 전화 미션은 꼭꼭 할게요. 아이고, 비켜 비켜. <laughs> 만화책 서점으로 가기. 생각보다 자동차가 많이 망가지진 않았네요. 많이 부딪혔는데. 다 왔다. 여기죠?